주단태, 엄기준 분, 이십억원 현상금이 걸린 지명수배범으로 전락했다. 이십칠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드라마 펜트하우스 삼에서는 일본 정신병원을 탈출한 주단태가 한국으로 돌아왔지만 과거 범죄가 들통나면서 지명수배범 처지가 됐다. 현상금은 무려 이십억원. 주단태는 주변의 눈을 피하기 위해 얼굴에 일부러 상처를 내기도 했다. 주단태는 오직 심수련, 이지아 분, 과로건 리, 박은석 분을 향한 복수심으로 불타오를 뿐이었다. 주단태는 조비서를 찾아갔고, 조비서는 회장님과 한배를 탄 이상 저는 끝까지 회장님과 갈 겁니다라고 충성을 맹세했다. 그러나 상상을 초월하는 주단태의 광기가 조비서의 배신을 유발했다. 주단태는 조비서에게 심수련과 로건 리 약혼식을 파괴할 폭탄을 구해오라고 시켰고, 조비서는 그를 만류했다. 만류한다고 멈출 주단태가 아니었다. 이 방법밖에 없는 거냐. 희생자가 너무 많이 나올 수 있다라는 조비서에게 주단태는 쓸데없는 소리 마라. 난 오늘 모든 걸 걸었다라고 말했다. 결국 조비서는 경찰에 주단태를 신고했고, 이를 목격한 주단태는 그러게 왜 시키지도 않은 짓을 하냐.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배신하는 거 잘 알면서라며 조비서를 건물 밖으로 밀쳤다. 조비서는 추락사했다. 도혜민 에디터, 하이민, 두의 터프포스트, 케야.